안녕하세요, 강주근입니다. 내일이 제 와이프 생일이에요. 그래서 오늘 그래도 좀 일찍 퇴근을 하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저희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술을 먹고 들어가는 줄 알고 있죠. 오늘은 좀 이벤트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지금 7시니까 송도에 가서 그 명품을 주로 파는 그런 멀티샵 같은 게 있더라고요. 좀 거기가 좀 더 저렴하고 해서 그걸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. 그리고 또 좀 저희 영상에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대체 너는 뭐 타고 다니냐? 그래서 오늘 차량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. 짜잔, 이겁니다. i30 디젤이죠. 추진력과 토크가 아주 좋은, 세차 안 한 지 한 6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 네, 저는 이 차량을 주로 많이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와이프 선물 사러 Let's go. 이거는 이제 리무진 시트 돼 있어요. 예, 보시면 쫙 이렇게. 예. 차 상태 뒤지죠? 1년에 한 번 있는 날이니까 내일이지만 내일 또 이 스케줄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래도 이렇게 좀 약간 시간을 좀 뺄 수 있을 때 챙겨야죠. 리무진 시트만 앉다 보니까 리무진 시트에 제 몸이 적응이 돼가지고 다른 시트를 타게 되면 굉장히 불편해요. 네. 제가 올해 33살이에요. 믿기지 않겠지만 아직 33살입니다. 그러니까 제 어린 시절 때는 이게 받는 그 선물에 대한 즐거움이 있었다면 요즘은 하온이한테나 와이프한테 뭘 해주는 즐거움이 더 큰 것 같아요. 네, 그렇게 바뀌어가는 것 같아요. 자, 어느 주유기가 조금 더 많이 줄까요? 기름을 넣어보러 갑시다.
원하시는 결제 방법을 카드를 IC 카드 리더기에 밀어 경로가 조율됩니다.
순간 또 금액 보고 그냥 가솔린인 줄 알고. 아, 근데 기름값이 너무 올라가지고 3만원 넣으면 한 반 정도 돼요. 저렇게 딱 반금. 그러면 한 300km 정도 타요. 300km. 근데 와이프가 밥을 먹으면 안 되는데? 뭐라 그러지? 스토리를 짜야 되겠다. 일단은 밥 먹지 말고 기다려. 약속 취소됐어. 애 목욕시키나? 아, 이럴 때가 제일 싫어. 그냥 전화 안 받을 때 그냥. 전화를.
어, 응, 응.
전화를 안 받아 왜?
아, 나보고 안경을 자꾸 벗으라고 안경을 다 빼고 막 계속 물고 난리를 치잖아.
나 조금 늦게 끝날 것 같으니까 밥 먹지 말고
다 했어? 응.
지금 먹으려고 다 차렸어. 그냥 장보경이랑 먹고 와.
아니야, 자기야. 나 좀 그래서 집에 좀 밥 좀 먹게. 고기 사갈게, 고기.
아니, 아니, 자기가.
좀만 기다려줘. 금방 들어갈게. 자기야. 자기야?
어?
좀만 기다려줘. 금방 들어갈게.
아니, 이미 다 차렸는데 먹기만 하면 되는 걸 왜?
아, 고기 먹자. 고기 사갈게.
내일 먹자, 내일 고기. 고기 내일 먹으면 되지.
아, 내일은 좀 바빠서 그래.
내일 나 생일이야. 뭘 바빠서 그래요.
에이, 참. 일단 오늘도 먹고 내일도 먹자. 여보세요?
어, 어딘데, 지금?
지금 여기 이제 인천 거의 다 왔어. 금방 들어갈게. 아. 일단 지금 와이프 상태가 지금 굉장히 저기압이에요. 지금 이게 뭔가 자기를 짜증스럽게 한 거야. 지금 뭔가 뜻대로 되지 않아. 내일 생일인 걸 내가 모르고 있는 줄 알아. 아니, 내가 얼마나 평소에 잘해줬는데, 어? 어이가 없어. 선물을 사러 가서 다시 한번 또 영상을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
여름에 쓰기에는 조금 더우세요.
신발을 사줄까요? 반팔티를 사야 되겠죠? 아, 취향을 모르니까 큰일 나. 괜히 사다 주고도 욕먹을 것 같은데? 원래 계획대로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제 모자를 사려고 했으나 모자가 마음에 드는 게 없었고 신발도 없었고 그래서 티셔츠를 샀습니다. 네. 티셔츠 금액도 어마무지하더라고요. 30 얼마 정도 되는데, 그래서 케이크를 사갈까? 꽃다발을 사갈까? 다 필요 없고 그냥 돈으로 그냥 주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이벤트는 뭐 뭐니 뭐니 해도 돈이잖아요. 우여곡절 끝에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일단은 이 선물 하나랑 그리고 또 비장의 무기죠. 현금. 올라가서 선물을 줬을 때의 반응 다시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좀 은근히 기대되네요.
열렸습니다. 닫혔습니다.
어? 어? 찍는 거야. <laughs> 자기 미리 생일 선물.
뭔데?
짜잔.
뭐야? 언제 가져왔어?
시시시시시시. 아까 자기 처음에 전화했을 때 거기 선물 사러 가고 있었지.
어디?
콘도로.
아, 뭐래, 진짜.
짜잔. 한번 뜯어봐.
빨리 가. 이거 왜 찍는데?
뜯어봐. 이벤트야.
아, 씨.
아 정말.
<laughs> 좋아하면.
아 정말. 얼굴 찍지 말라고.
왜?
아 티셔츠야?
알았어. 아, 티셔츠.
정말.
하나 더 있지. 짜잔!
아 뭐야 이게 더 좋아. 이거 가자.
금일 <laughs> 돈이 더 좋아?
아 찍지 말라고.
와이프 상태가 거의 인도인이라.
아 뭐야.
알았어. 왜 안 찍어? 네가 안 찍는다. 네가 하운드 안 찍잖아.
이쁘게 한 다음에.
아, 이렇게 이벤트는 끝났습니다. 이게 뭐 이벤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돈을 더 좋아하는.
너무 비싸.
왜? 얼만데?
아 진짜.
<laughs> 좋아하면서.
이거 너무 근데 이거.
마무리.